좋더라고요.
네.
특히나 펑크의 활약이 어마무시했었던 그 지난 경기였습니다.
하고 주면 이거 충분히 할만해요.
그 플레이가 무조건 필요합니다. 밴쿠버는 뛰어들고요.
네. 자, 그림조 쪽.
뒷라인! 뒷라인!
아, 뒷라인이 너무 제대로 가요.
와이 셰분더 와하!
아, 단테가 기가 막히게 지금은 드리블을 했죠?
뒷라인부터 먼저 뽑고 간다.
네. 이러면 아무리 라마트라라고 하더라도 진영이 깨진 이후라서 많이 어려워 보이긴 하는데요.
테스터가 아스파이어까지 일단 잡긴 잡았습니다.
네, 이거 이거 야키가 이엠피를 돌리고 있고 펑크가 지금 이제 네메시스 폼이 없는 상황이라 이제 왔는데 체력 관리 너무 안 되고요.
나머지 인원들 들어오는 거 봐야 돼요. 네. 어, 근데 펑크가 단테를?
근데 이거 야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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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엠피 야키 이엠피.
비빌 수 있나요? 어?
어, 펑크!
어? 이거 호응이
와, 이거를 근데 야키 이엠피에 호응하면 뒷라인 또 뒷라인 또 다 잡았거든요.
일단 하나. 어? <laughs> 예!
예, 야키 이엠피가 있었어서 펑크 펑크 펑크!
자, 일단 거점 넘어갔어요. 거점 넘어갔는데 펑크 잡았습니다.
자, 마지막 난전 싸움. 단테 둠피스로 바꿨고요. 이게 루시우의 지금 야키라서 충분히 비빌 수 있거든요.
예.
다음 타자 밴쿠버 다음 타자
비빌 수가 있나요?
다음 타자
터치가 없었고 터치 안 됩니다. 결국 백 대 구십구 글래디가 일...
면서 움직이는 게 좋아 보입니다. 지금 사이드 갔다 계속 좀 피보거든요.
펑크 해킹
예, 정면 정면 아예 그냥 단테 노리죠. 단테 노려요. 비, 비트 제대로 들어갔고요.
얼었어요. 얼었어요.
단테!
얼었어요. 단테 잡힙니다.
아, 눈보라가 끝나기 전에 마무리가 결국에 됐죠. 포커싱이 좋았어요.
네.
네.
사이드 쪽에 이제 야키까지 몰아넣어줬고 거점을 뺏어 왔습니다.
자, 어, 이엠피?
밴쿠버 이엠피 투자?
이번에도 이엠피? 그래서 이게 마지막 턴이라서 그냥 누른 거거든요.
네.
네, 비비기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눌러버린 건데.
근데 호응되는 상황은 아니었어요.
네. 자, 그래도 크림조를 잡았기 때문에 단테가 올 수만 있다면 충분히 할만하고요. 반대 밴쿠버는 페이스가 살아야 돼요.
예. <laughs> 이번엔 놓치지 않습니다.
자, 네, 좀 더 봐야 됩니다.
스파이어.
절명 눌렀고요.
아우, 펑크 잡혔고 그 다음.
페, 페이스, 페이스, 페이스가 비트를 갈 수 있나요? 자, 비, 아, 근데 어?
아, 근데 그 사이에 오, 페이스?
갈만해요, 갈만해요. 왜냐하면 오버클럭도 오고요.
찍었죠?
탱도 뽑았으니까 갈만하죠.
네. 비빌 수 있나요? 비비지 못합니다.
이야,
결국 동점.
페이스가 캡스한테 단일 아직까지는 캡스 유타 안 나오고 있고요. 여우길 깔고 들어갑니다.
여길
자, 진영이 약간 갈린 거 외치면 잘 빠졌고요. 방어까지 섰어요.
자, 영역을 나오는데 야키가 먼저.
어? 원래 지금 계속 솜트 쪽에서 사고가 나고 있는 밴쿠버거든요.
네.
이거는 지금 이엠피를 가기에도 애매하죠.
어우.
네.
펑크 잡혔어요. 이러면 밴쿠버는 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어. 네.
힘들죠.
다음 턴에 이렇게 되면 방울 압박을 좀 세게 줘요.
무가당 그걸 할 수 있습니까?
네. 외침 호응도 있기 때문에 확실하거든요.
무가당!
라트로!
무가당! 근데 호?
어. 자, 외침으로 카운트 되게 잘했고요.
어?
펄스?
버려 들어와!
아. 자, 근데 이거 아직 좀 더 봐야 돼요.
좀 더 봐야 돼요. 좀 더 봐야 돼요.
여우길 안에서. 자, 페이스 비트까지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야, 약간 불안하면 비트 찍고 들어가야죠.
비트 찍어요.
근데 이 비트로 이득을 못 보면 큰일 납니다. 비트에서 킬이 나와야 돼요.
역비트 나올 수 있거든요. 사륙도 와요.
캡스터를 쫓는 아스파이어!
캡스터 잡았습니다. 근데 이 다음 거!
단테의 사륙. 단테의 사륙 삼인공!
단테! 단테! 어!
어, 그리고 퍼리에스트로가 왔어요.
비트 찍어요? 근데 단테가 못 받았거든요?
자, 단, 단테가 가긴 갔는데 비트 받은 안에서 야키가 뭔가 할 수 있나요? 야키. 야키가 잡아내긴 근데 말씀해준 것처럼 펑크가 너무 든든하죠.
예.
아, 이거 단테 입장에서 좀 많이 아쉬울 것 같습니다. 이게 마지막 상황에 비트를 뭐 받지 못해가지고.
이런 어, 어 방울 나이스 방울. 이거 글래디 이렇게 이상 비벼야 돼요. 미친 듯이 비벼야 돼요.
어?
미친 듯이 비비고 야키가 변수되면서 캡스가 쏠 수 있는 구도를 만드는데 그럼 밴쿠버 펑크의 궁!
사력! 어, 오오오오오!
어, 잘 밀긴 했는데요. 저 펄스 피고 아!
벌써 없었고. 아! 밟지 못합니다. 결국 밴쿠버!
야, 밴쿠버 입장에서 정말 큰일 날. 솜타도 너무 깎였어요.
그러니까요. 아, 그리고 페이스가 마지막 장면에 잡힌 그 페이스가 있네요.
네. 그리고 집결 나노 남아있는 게 너무 크죠. 지금은 확실하게 밀어버릴 수 있는 수단이 많으니까요.
뛰어들고요. 다시 한번 뒷라인 노리거든요.
어, 앞뒤 잘 갈아놨죠. 단테 캡서가 지금 지령 잘 나눠놨어요.
어, 체력 요동쳐요.
네.
밴쿠버.
야, 이거 어, 펄스 뒤, 뒤 펄스, 뒤 펄스.
펄스 바닥!
어, 근데 방벽이 깨져가지고 못 나옵니다 이거.
예. 그 사이에 라스트로가 일단 아스파이어 보냈고, 그리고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네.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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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테 나도 나도 받았어요.
단테이, 단테이, 단테이.
나도 받았어요. 그러니까 슈가프리도 지금은 각이 안 나와서 참을 것 같고.
이러면 이 점이죠.
예, 이게 지금 글래디의 전술적인 움직임이 되게 좋았던 게 윈트가 상대 뒷라인 해야 됩니다. 크림조와 페이스가 궁을 키고 나올 수 있게. 어, 일단 일 차 터치 점멸 두 개 빠졌고 역행 빠졌고 그 다음 그 다음 삼 점멸 빠졌어요.
어, 아유, 나.
아스파이어 말고 다음 어, 나노로 비볐어요.
네.
자, 여기서 킬이 나와야 돼요.
킬.
네.
밴쿠버 쪽에서 킬이. 근데 이거 잘 버티는데요, 글래디가?
자, 그, 그, 어, 펑크, 펑크 터졌어요. 펑크 터졌어요.
네.
예, 여 안에서 슈가프리 궁까지 못 버틸 것 같거든요.
라스트로.
페이스가 라스트로 잡았는데 카이 이엠피, 슈가프리 이엠피 그 전에 그 전에 포커싱.
아, 탱커가 있고 없고의 차이.
어, 슈가프리 이엠피 어디야? 이엠피 어디? 이엠피 오거든요. 이엠피 왔어요.
이엠피 호응이 되나요?
오호! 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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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도 이엠피가 왔는데 와!
이거 막았어요.
와, 너무 잘 버텼어요.
와, 밴쿠버!
일단 아스파이어 크림조의 호.
진짜 그 호흡이 완벽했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이점멸 역행에 나노받은 트레가 비벼요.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그 터치가 오 초 남았어요. 자, 터치하고 난 이후에 이엠피 아직 끝난 건 아니에요. 글래디.
캡스터가 터치.
네, 터치는 됐어요. 밟고 이엠피 뒷라인!
페이스 갔고요.
와! 자, 크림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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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림조!
펄스!
와, 진짜 숨 막히네요. 밀었어요, 밀었습니다.
화물 들어갑니다. 스코어 일 대 일 동점 글래디입니다.
마지막에
어떻게든지 안 잡혀보려고 발버둥을 쳐봤지만
네, 높은 편이라 절멸 썸할 때도 되게 좋거든요.
빙벽 빠졌고 서로 용의 일격각인데요.
오버클럭으로 압박 주면서
날아가요.
자, 비트 잘 교환했죠.
비트
근데 글래디 입장에서 지금 나쁘지 않아요. 공교환 잘했거든요. 비트 찍고 들어가면 절멸 그냥 그 절멸 싸움 하면 되죠.
후비트 절멸
반대로 밴쿠버는 그 다음에 눈보라를 조심해야 돼요. 캡처 잡던가 잡았어요.
잡았어요?
이러면 흘리면서 크림조 궁 돌리고 밀어내면 됩니다.
네.
자, 그리고 마지막 백 한 방. 어, 안 들어갔네요. 그러나 슈가프리가 너무 정리 잘했습니다.
근데 그 사이에 카이가 또 슈가프리를 잡아냈고, 만약에 카이가 연타로 때려낸다면?
근데 이거 불안하면 증폭 매트리스 눌러야죠, 크림조.
설마?
근데 불안하지 않은 것 같아요.
아하. 예.
예.
이러면 수비 성공이죠.
아, 진짜 그 정말 그 순혈 에프피에스 보는 느낌이에요. 많이 굴러 많이 굴러가네요.
오늘 예, 눈보라 어, 쉽지 않네요.
예. 아, 고각의 오버클럭. 자, 비트까지.
비트.
아, 이거 감당이 될까요? 넘어가면 낙원이 오거든요. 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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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멸.
어?
자, 이번에는 상처받지 않은 절멸.
네.
이번에는 보답받은 절멸이 되나요?
이번에 깨끗한 절멸?
예. 어우, 야.
아.
근데 이거 지금 어? 자, 펑크.
어!
어!
<laughs>
대치가 이어지는 구도라서 킬이 필요했는데, 예, 킬이 잘 와서 <laughs> 어마무시하게 되거든요.
총보단 활이지! 총보단 활입니다.
거기다 용까지 있어요.
십 초 남았습니다. 아! 한 번 발동 걸린 카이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아! 예, 아 진짜 괜히 메인 딜러 하면 떠오르는 선수가 아니에요, 진짜.
아, 화살만 쏘냐 용도 쏜다.
예.
끝났습니다. 하바나 글래디가 가져갑니다. 역전 성공.
카이 선수 최. 예.
카이였습니다. 세 번째 전작 카이가 안 돼요. 글래디는 또 멈춰섰죠.
맞습니다. 이번에 상대편이 다 빼서 뭐 비트, 어 근데 퍼니어스 견제 되게 많이 받네요, 아까부터.
해킹 페이스
비트까지 그냥 찍고 들어가면 되거든요.
다 눌러요.
네.
비트, 사료, 펄스 다 누르는데 여기서 이득을.
아 오히려 근데 잘 밀고 들어가고는 있습니다. 이거 스킬이 없어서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
네. 펑크까지 제거가 됐어요.
네.
캡서.
자, 로봇도 잘 가고 있고, 이게 밴쿠버가 홀딩이 되면서 이런 전투를 했으면 모르겠는데 글래디가 상대가 홀딩이 좀 애매한 위치에서 강제로 한타를 개전하다 보니까 로봇이 생각보다 진짜 많이 네.
네. 아. 네. 아, 이스페란자는 저 오십삼 점 오오 미터입니다.
어.
딱 그거 하나만 기억해요, 지금.
<laughs>
<laughs>
어, 사료 근데 비트로 카드 잘 쳤죠?
이엠피.
아, 근데 이거 어쨌든 밴쿠버 입장에서 좀 웃으면서 갈 수 있습니다. 상대편이 지금 삼 공 눌렀잖아요. 예, 화끈하게 그냥 들어가서 더 이상 잡은 다음에 이엠피를 아끼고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그 리버스를 뒤집어야 되거든요.
예.
너무 잘 올라갔고요.
비트.
자, 이러면 슈가프리 이엠피도 눌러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글래디가 지금 사륙도 있기 때문에.
사륙 네 명.
자, 어, 너무 사! 너무 잘 들어갔어요. 뒷라인, 뒷라인 아파요, 아파요. 오, 살긴 살았는데.
일단 빠져나가긴 빠져나갔는데 아스파이어가 없습니다.
예. 글래디가 그리고 지금 너무 건강해요. 나머지 다 잘 살아있기 때문에 정리할 거면 야 로봇 갖고 가고 싶어 그러면 빨리 이엠피 눌러라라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네. 근데 그 사이에 캡서가 킬을.
예, 빨리 누르라 이거예요. 밴쿠버 이엠피.
아, 근데 여기 지금 아, 갇혔어요. 갇혔어요.
아, 캐스터.
갇혔어요. 갇혔어요.
그래서 비트 찍고 나왔는데 아 이게 여우길이 옵니다 이제.
여길 온
아 그냥 깔고 여기로 정리할 것 같은데요.
여길 깔았어요.
상대방 본진 앞에서 정리하는 구도가 나올 것 같아요.
정면! 결국 여기까지! 여기서 경기 끝! 글래디가 스코어 삼 대 일로.